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시작!
Get up now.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1장 9절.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자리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이야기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장난치지 않고 귀 기울이며 잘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 한층 더 자라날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마음에 위로와 함께 계심을 느끼게 해주시고 한 주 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며 늘 씩씩하게 지낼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을 먼저 찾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다음 주에는 함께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여 주신 모든 손길에 은혜 베풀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laughs> 볼랄라! 어디 있어, 볼랄라!
여행 가야 하는데 폴랄라가 어디 갔지? 폴랄라! 폴랄라!
키맨, 저 여기 있어요.
왜 여기에 숨어 있었어, 폴랄라?
제가 오늘 예배 시간에 친구들 앞에서 찬양 율동을 해야 하는데 부끄러워서 숨어 있었어요. 전 노래도 못하고 율동도 못한단 말이에요.
그랬구나. 하지만 하나님은 폴랄라의 마음을 더 기쁘게 받으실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을 만나면 폴랄라도 용기를 얻을 수 있어. 자, 우리가 떠날 곳은 바로 이곳이야. 하나님이 기드온을 용사로 부르신 곳이지. 자, 이제 기드온을 찾아가야 하는데 기드온이 어떻게 생겼더라?
아, 제 사진첩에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찰칵찰칵 열려라 사진첩! 기도는 용사니까 이렇게 멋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
가이드북을 보니까 조금 겁쟁이라는 것 같은데.
겁쟁이요? 설마 이 사람이에요?
맞아! 저 사람이 기드온이야.
그런데 이 사람 하나도 안 멋있어 보이는데요? 용사 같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을 멋진 용사가 되게 하셨대. 우리 기드온을 만나러 떠나볼까? 똑딱똑딱 말씀 속으로!
하나님의 용사 기드온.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곡식과 양과 소를 빼앗아갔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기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 사람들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어요. <laughs> 주님, 미디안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합니다. 제발 저희를 살려주세요. <laughs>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곡식의 이삭을 떨어낼 때도 미디안 사람들 몰래 했어요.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면 곡식을 다 빼앗겨 버렸기 때문이에요. 기드온도 미디안 사람들 몰래 숨어서 이삭을 떨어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가 기드온에게 나타났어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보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에게서 구하여라.
하지만 기드온은 말씀을 믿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여쭤보았어요. 제가 무슨 힘이 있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아시겠지만 저희 집은 아주 보잘것없는걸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할 것이다. 하지만 기드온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정말이라면 제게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기드온은 사람이 먹는 음식을 천사에게 대접하였어요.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가 아니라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천사는 기드온이 대접한 음식을 태우고 사라져버렸어요. 그러자 기드온은 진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기드온은 두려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했어요. 드디어 미디안과 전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300명의 군사만을 데리고 전쟁을 하라고 하셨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300명의 군사를 데리고 미디안과 전쟁했어요. 기드온의 군사들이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그런 다음 항아리 속에 숨겨두었던 횃불을 높이 들며 외쳤어요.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깜짝 놀란 미디안 군인들은 도망가더니 자기들끼리 무기를 휘두르며 싸우고 말았어요. 기드온의 군사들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기드온은 두려움도 의심도 많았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으로 승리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사사 기드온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어요.
샬롬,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십계명도 선생님보다도 훨씬 용기 있게 잘 외우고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꼭꼭 외우고 또 지키려는 모습에 선생님 마음이 몽글몽글 감동했지 뭐예요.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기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십계명 외우느라 친구들이 깜빡했을 수도 있는데 우리 지난주 설교는 누구에 대해서 배웠었죠? <gasps> 맞아요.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끝까지 믿어서 약속의 땅을 선물로 받은 갈렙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역시 우리 친구들 최고로 멋지네요. 자, 오늘은 짜잔! 이게 뭔가요? 화면으로 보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gasps> 맞아요. 바로바로 고무줄이에요. 그런데 이 고무줄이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에는 힘이 하나도 들지 않아요. 아주 아주 쉽고 또 재밌게 놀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고무줄을 점점, 점점 이렇게 멀리하면 아주 아주 힘이 많이 들고 위험해요. 너무 아프겠죠? 그런데 친구들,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렇게 고무줄과 똑같대요. 우리 하나님과 또 친구들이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에는 힘이 하나도 들지 않고 또 재밌고 즐거운 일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리고 또 안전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지고 내 맘대로 할 거야, 내 맘대로 살아야지 하면 점점 더 이렇게 잘 안 보이나요? 위험해져요. 하나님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에는 힘이 하나도 안 들고 또 재밌고 즐거운 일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리고 또 안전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 친구들이 멀어지고 내 맘대로 살아야지 하면 점점 더 위험해져요. 그리고 이렇게 아픈 일도 많이 많이 생겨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글쎄 이 사실을 자꾸 자꾸 까먹었대요. 그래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아야지 하고 점점 멀어지면 힘든 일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오늘 뚝딱 스토리에 나온 것처럼 미디안이라는 나라의 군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괴롭히고 있었어요. 곡식과 양, 소들을 빼앗고 막 못살게 굴었어요. 너무너무 힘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믿음의 대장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때 믿음의 대장들을 사사라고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로 기드온이라는 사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이 나타날까봐 집에서 몰래 몰래 밀을 타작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바로 하나님의 천사가 기드온 앞에 나타난 거예요. 큰 용사 기드온아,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 말을 들은 기드온이 말했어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널 찾아온 거야. 너가 미디안 사람들과 싸우렴. 제가요? 아니에요. 못해, 못해. 저는 너무너무 작고 또 힘도 없고 싸움도 못하고 용기도 없다고요. 못해요, 못해. 아니야, 기드온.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걱정하지 마렴. 나 진짜 못하는데. 그러면 진짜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맞나요? 저에게 증거를 보여주세요. 기드온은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사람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기드온 하나님의 천사에게 대접했어요. 그런데 그 천사는 음식을 먹지 않고 가지고 있던 지팡이를 내밀어서 그 음식들을 불태우고 사라져 버렸어요. 기드온은 그제서야 진짜 하나님이 보내셨던 천사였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로 했어요. 기드온은 300명의 군사들과 나팔 또 횃불이 감춰진 항아리를 들고 메뚜기처럼 많은 미디안 군사들과 싸우러 전쟁터로 나갔어요. 사사 기드온과 300명의 군사들은 나팔을 불면서 또 한 손으로는 횃불을 들고 미디안 군사들을 향해 막 나아갔어요. 그 모습에 놀란 미디안 군사들은 깜짝 놀라서 막 도망가더니 글쎄 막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서로 죽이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기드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미디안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은 이렇게 사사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다시 가깝게 하셨어요. 어때요, 친구들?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가깝게 하고 멋지게 미디안을 물리친 사사가 누구였지요? 맞아요. 바로 사사 기드온이었어요. 그런데 기드온이 하나님이 처음 기드온을 불렀을 때부터 용기 있게 네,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대답했나요? 아니죠. 맞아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어요 하고 두려워하고 또 무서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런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함께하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또 용기를 주셔서 겁쟁이였던 기드온 아저씨도 멋진 사사로 쓰임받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드온처럼 무섭고 두려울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친구에게 미움을 받게 되거나 캄캄하고 어두운 곳에 혼자 있게 됐을 때, 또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해주고 싶지만 용기가 나지 않을 때 무섭고 두려워요. 이럴 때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저에게도 용기를 주세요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주신 용기를 우리에게도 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멋진 사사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믿음의 용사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어요. 우리 멋진 하나님의 믿음의 용사가 될 준비 됐나요? 오, 좋아요. 자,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두려운 마음이 가득했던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멋진 사사로 쓰임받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심을 믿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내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나와 함께하리라. 여호수아 1장 아멘. 하고 담대하라. 여호와 은혜하라. 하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나와 함께하리라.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나와 함께하리라. 여호수아 1장 9절. 아멘.